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감자입니다. 오늘 제가 리뷰해볼 총기는요, 바로 이십오형의 피해 복수입니다. 제가 원래는 컨텐츠는 항상 그냥 제가 있는 선에서, 빌릴 수 있는 선에서 좀 진행을 해보려 했는데, 이게 진짜 너무 해보고 싶어서 이게 통장이 지금 통장이어가지고 크리에이터 파트너십을 좀 이용을 해서 부탁을 드려가지고 리뷰를 해보게 되었습니다. 자, 일단 이 타입 이십오 여자 사냥꾼 뽑기에서 등장을 하는 거고요. 무기 사거리가 늘어난 이십오형입니다. 제가 주총이 이십오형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정말 리뷰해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해보게 되었고요. 원래 제 첫 번째 loadout은 이 친구가 차지하고 있었는데 과연 전설 등급의 이십오형은 어떨지. 원래 여기 같이 있는 거는 이 아터리 캐릭터. 뭐야 뭐야 오 뭐야 어 뭐야 이거. 우와, 등장 모션 미쳤다. 와 뭐야, 완전 멋있는데 이거? 자, 어쨌든 오늘 이십오형의 전설 등급 피해 복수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어, 일단 인게임 디자인이고요. 어, 좀 봤을 때 연기 좀 살짝 나죠. 연기. 무슨 연기도 좀, 좀 나고, 이거 디자인만 봤을 때는 좀 비케이 오십칠 느낌이 좀 나는데요? 이십오형보다는 오히려 이십오형은 그 이십오형만의 디자인이 좀 있는데 왜 이렇게, 이렇게 비케이 같지 이거? 디자인만 봤을 때는 어, 오히려 기하학이 조금 더 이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어디 계세요? 그렇지! 오 뭐야, 방금 사라, 방금 사라진 거 뭐지? 그렇지! <laughs> 그냥 빨간 색깔 무슨 덩어리로 바뀌었다가 나중에 사라지네. 이거 그 노블레스 아닙니까? 노블레스? 아실 분들은 아실 건데. 들어와, 너희 눈높이 교육 좀 받아야겠다. 이 팀 잘해. 그렇지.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. 다 피로 물들여버려라. <laughs> 나는 바로 마왕. 아 근데 자꾸 밑에서 연기가 올라오거든요? 아니 이게 줌을 하고 있는데 밑에서 연기가 올라오면 어떡해. 아 무슨 고깃집이야? 아 나 진짜. 총구도 반짝반짝하네요 이게. 총구에서 빛이 나네 빨갛게. 이거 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, 막 RPG 어딘가에서 막 이런 효과들이 많이 본 것 같은데, 이거 빨간 색깔 막 이거 어디서 봤지? 뭔가 알 것 같은데. 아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red dot sight 빼고요. 왠지 기본 줌은 좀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기본 줌으로 리뷰해보는 거 국룰이잖아. 가보겠습니다. 너 좀 별로일 것 같은데. 짜잔. 아 진짜 못생겼다 씨. 아니 기하학보다 훨씬 별론데? 그렇지. 오 사라지는 거 봐. <laughs> 얘는 레전드 총인데도 빨간 색깔 연기가 점점 더 세지고 그럴 줄 알았거든요. 요즘에 콜옵이 밀고 있는 컨셉이 효과 커지는 그런 거잖아요. 아, 어 뭐야. 아, 내 총 주웠나봐. 아무나 쓸 수 있는 줄 아니다 그거. 어? 너를 잠시 깰 수는 있어? 아이씨. 이 피로 물들여주지. 그렇지. 아, 시체 때문에 안 보여. 방금 보셨나요? 시체가 빨갛게 되면서 가려가지고 못 봤어. 차라리 빨리 사라지는 게 좋겠다. 우주처럼 빨리 사라지는 게 차라리 낫던 것 같아요.
아, 필인데 까비. 아직 무기랑 친해지지가 않았어. 이 피를 먹는 이 무자비한 녀석과 너무 어색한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친해져서 영혼을 더 흡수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이거 모르냐? 이거 이거? 이거를? 안돼! 조금만 더 하면 나의 무기가 완성체가 될 수 있었는데. 자, 레이저 사이트도 끼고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
몇 분 뒤.
아, 수섬이 나올지 모르고 퀵드로우를 끼고 왔는데 일단 한번 써볼게요. 예전에는 막 금빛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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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더니 요즘은 다 핏빛이네. 좀 새로운 거에 맞들렸구만. 어, 좀 전설 등급 같지가 않아요. 뭔가 전설 등급들은 항상 보면 에픽 무기랑은 좀 다른 뭔가 자기들만의 막 특별한 그런 게 있었거든요. 어, 야, 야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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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프다고 했지! 자식아. 헤헤, 나의 피해 먹잇감이 되어라. 어, 뭐야, 끝났네. 수비도 뭐 이십오형은 정말 그렇게 맵을 타지 않는 총이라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어느 맵에서 어떻게 써도 잘만 쏘면은 진짜 파괴력이 굉장히 강한 총이라 레이저 도트 사이트를 좀 껴야 될 것 같아요. 오히려 낀 게 더 이쁘고. 이대로 한 판만 더 가보겠습니다. 우와, 뭐야. 아, 둘이 나오네. 아씨, 깜짝이야. 어차피 우리 팀 브라보 먹었지롱. 너희들이 뒤도는 동안 우리 팀은 브라보 먹었지롱. 우리 팀 뺏겼잖아. 아니, 뺏기면 뭐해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한 명 더 밟아, 밟아. 같이 밟아. 얘들 다 어디로 갔냐 이거? 그렇지. 나이스. 뭐야, 깜짝이야. 자, 촤! 그렇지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이렇게 이십오형 피의복수 총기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. 반동만 잘 잡는다면 정말 중거리, 장거리 아니면 근거리까지 어느 구간에서든 커버할 수 있는 총이다 보니까 어떤 맵에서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. 이번 전설 등급은 조금 개인적으로 아쉬운 느낌이 좀 나네요. 알피지에서나 좀 있을 것 같은 느낌? 피의복수 플러스 한 칠 강 되어 있는 느낌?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줌 하나 때문에 저는 기본, 기존에 있었던 이 기하 이거를 계속 쓰지 않을까 싶어요. 기하 기본 줌이 진짜 이쁘거든요 이게. 이렇게 보니까 또 디테일 이쁘긴 이쁘네. 어. 이 미세한 거 참, 이 탄창 보세요, 탄창. 이 디테일 같은 거 참 잘 살려. 조금 더 극한의 컨셉으로 차라리 갔으면 좋지 않을까 싶었던 총이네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구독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